하느님의 교사는 학생의 마법 생각을 어떻게 다루는가? 일. 이것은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다. 이 사안을 잘못 다룬다면 교사는 자신을 해치는 것은 물론 학생도 공격하게 된다. 이것은 두려움을 강화하고 두 사람 모두에게 마법을 아주 실제적으로 보이게 만든다. 따라서 마법을 다루는 법은 하느님의 교사가 잘 익혀두어야 할 주된 레슨이 된다. 이 점에서 그의 첫 번째 책무는 마법을 공격하지 않는 것이다. 하느님의 교사가 마법 생각에 어떤 식으로든 분노한다면 그는 죄가 존재한다는 자신의 믿음을 강화하고 자신을 이미 정죄한 것이라고 생각해도 틀림없다. 그는 또한 자신에게 우울과 고통, 두려움과 재앙이 닥쳐오기를 요청했다고 생각해도 틀림없다. 그러니 하느님의 교사로 하여금 이것은 그가 배우려는 것이 아니므로 그가 가르치려는 것도 아님을 기억하게 하라. 이 하지만 마법에 마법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반응하려는 유혹이 있다. 또한 이것이 항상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도 아니다. 사실 그것은 도우려는 소망 아래에 쉽사리 은폐될 수 있다. 이러한 이중의 소망은 도움을 별가치 없게 만들며 원하지 않는 결과로 이끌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런 결과는 항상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발생할 것이라는 점을 잊어서도 안 된다. 그동안 너는 다만 너 자신에게 줄 뿐임을 몇 번이나 강조했는가? 교사가 자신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주는 그런 종류의 도움보다 무엇이 이를 더 잘 보여줄 수 있겠는가? 여기서 교사가 주는 선물은 가장 분명하게 교사 자신에게 주어진다. 그는 오로지 자기 자신을 위해 선택한 것만을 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선물에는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에 대한 그의 판단이 들어있다. 삼. 잘못은 잘못이 가장 분명히 드러난 곳에서 교정되게 하는 것이 가장 쉽다. 그리고 잘못은 그 결과를 통해 인식될 수 있다. 제대로 가르친 레슨 하나는 하나의 의도를 공유한 교사와 학생을 오로지 해방으로만 이끌 수 있다. 분리된 목표라는 지각이 들어온 경우에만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기쁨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라면 정녕 이런 경우임에 틀림없다. 교사의 유일한 목적은 학생의 갈라진 목표를 한 방향으로 돌려주어 도움의 요청이 학생의 유일한 호소가 되게 한다. 이제 이것은 단 하나의 답으로 수월하게 응답받으며 그 답은 교사의 마음으로 틀림없이 들어갈 것이다.
그곳으로부터 그 답은 학생의 마음속을 비추어 그의 마음을 교사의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한다. 사. 어쩌면 사실에는 아무도 분노할 수 없음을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것은 언제나 해석이다. 사실처럼 보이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이 아무리 정당해 보여도 상관없고 촉발되는 분노가 아무리 강렬해도 상관없다. 그것은 어쩌면 너무 약해서 분명하게 인식되지도 않는 아주 약한 짜증일 수 있다. 혹은 상상된 것이든 명백하게 행위로 옮겨진 것이든 폭력적인 생각을 동반하는 강렬한 분노의 형식을 취할 수도 있다. 그것은 상관없다. 그 모든 반응은 다 같다. 그런 반응들은 진리를 가리며 이것은 결코 정도의 문제일 수 없다. 진리는 분명하게 드러나든지 전혀 드러나지 않든지 둘 중 하나다. 진리가 부분적으로 인식될 수 없다. 진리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자는 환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 오. 지각된 마법 생각에 대한 반응으로 일어나는 분노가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런 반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숙고해보라. 그러면 그것이 세상의 사고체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 분명해질 것이다. 마법 생각은 단지 그 존재만으로도 하느님과의 분리를 인정한다. 마법 생각은 마법을 생각하는 마음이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고 그런 시도에 성공할 수 있는 분리된 뜻을 가졌다고 믿고 있음을 가장 분명한 형식으로 말해준다. 이것이 도무지 사실일 수 없다는 것은 명백하다. 하지만 이것을 사실로 믿을 수 있다는 것 또한 아주 명백하다. 바로 이곳이 죄의식의 출생지이다. 하느님의 자리를 찬탈하여 스스로 차지한 자는 이제 불구대천의 적을 갖게 되었다. 그는 자신을 홀로 보호해야 하며 결코 누그러지지 않을 격분과 결코 만족시킬 수 없는 복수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스스로 방태가 되어야 한다. 육. 이 불공평한 전쟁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는가? 그 전쟁의 끝은 불가피하다. 그 결과는 분명 죽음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방어수단을 믿을 수 있겠는가? 마법이 다시 도와야 한다. 전쟁을 잊어라. 전쟁을 일단 사실로 받아들인 후 잊어라. 너와 맞선 불가능한 상대를 기억하지 말라. 그 적이 얼마나 엄청난지 기억하지 말고 그에 비해 내가 얼마나 허약한지도 생각하지 말라. 너의 분리를 받아들여라. 그러나 분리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는 기억하지 말라. 내가 분리를 획득했다고 믿어라.
그러나 너의 대단한 적이 실제로 누구인지에 대한 아주 희미한 기억조차도 간직하지 말라. 이제 너는 자신의 망각을 하느님께 투사함으로써 하느님도 잊으셨다고 여긴다. 칠. 하지만 너는 이제 그 모든 마법 생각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마법 생각은 단지 내가 놓아주지 않고 감춰둔 잠든 죄의식을 되살려낼 수 있을 뿐이다. 각각의 마법 생각은 너의 겁먹은 마음에게 너는 하느님의 자리를 찬탈했어. 하느님이 잊으셨다고 생각하지 마. 라고 분명하게 말해준다. 여기서 우리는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적나라하게 나타나 있는 것을 본다. 그런 생각 안에서 죄의식은 이미 광기를 하느님의 왕좌에 올려놓았기 때문이다. 이제 죽이는 것 말고는 희망이 없다. 이제 이것이 구원이다. 분노한 아버지가 죄지은 아들을 뒤쫓으신다. 죽여라, 그렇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선택은 이것밖에 없다. 그 외에 다른 선택이란 없다. 이미 행해진 것은 무효화될 수 없기 때문이다. 핏자국은 결코 지울 수 없고 이 핏자국을 묻힌 자는 죽임을 당해야 한다. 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으로 하느님이 당신의 교사들을 보내신다. 그들은 하느님께 희망의 빛을 받아서 가져온다. 탈출이 가능한 길이 하나 있다. 그것을 배우고 가르칠 수 있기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용의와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런 용의와 인내심이 있다면 그 레슨의 명백한 단순성은 마치 검은 지평선 위로 강렬하게 빛나는 흰 빗줄기처럼 분명히 드러날 것이다. 그것은 본래 그러하기 때문이다. 분노는 사실이 아닌 해석에서 일어난다면 분노에는 결코 정당한 근거가 없다. 일단 이것을 어렴풋이나마 이해한다면 길이 열린다. 이제 다음 단계를 밟는 것이 가능하다. 마침내 해석이 바뀔 수 있다. 마법 생각은 정죄로 이어질 필요가 없다. 그것에는 실제로 죄의식을 일으킬 힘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마법 생각은 간과될 수 있으며 그 결과 가장 진정한 의미에서 잊힐 수 있다. 구. 광기는 그저 무시무시하게 보일 뿐이다. 사실 그것은 아무것도 만들어낼 힘이 없다. 광기의 하인으로 제격인 마법처럼 광기는 공격하지도 보호하지도 않는다. 광기를 보면서 그 사고체계를 인식하는 것은 곧 무를 바라보는 것이다. 무가 분노를 일으킬 수 있겠는가? 도무지 그럴 수 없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교사여, 분노는 존재하지도 않는 어떤 실제를 인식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하지만 분노는 네가 그것을 사실로 믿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다. 이제 네가 바깥 세상에 투사한 너 자신의 해석에 반응했다는 것을 알 때까지 탈출은 불가능하다. 이제 이 잔혹한 칼이 너의 손에서 거두어지게 하라. 죽음은 없다. 그 칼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은 원인이 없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은 모든 두려움 너머에 있기에 영원히 실제이고 영원히 참인 모든 것의 원인이다.